새벽에 인간띠를 만드는 극우 지지자들이 자기들은 점점 더 늘어난다라고 판단을 하고 극우 지지자들에게 보내는 시그널, 배신자들에 대해서 어, 예, 여론전을 강화하게 아, 그렇게 해달라.
색출.
그래서 이걸 뿌렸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런 거죠. 예.
너무 모질한 거 아니야?
예.
그 뭐죠? 전광훈 목사
할 수 있는 게 여론전밖에 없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아니 그래서 조선 조선일보하고 동아하고 에스비에스가 자기 거를 잘 실어주면서 자기 입장을 잘 대변해 줄 것이다.
그들의.
어.
그래가지고 거기 거기 쪽에다가 조금 자료를 많이 주면서 설명을 많이 했.
S, 에스비에스 중요해요.
아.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가 중요하고, 예, 그래서 그리고
네.
에스비에스가 왜 중요해?
S, 아니 에스비에스는 자기 편이라고 아직도 생각합니다.
음
네.
아.
근데 바뀌었어요 에스비에스.
정신 못 차리고 있나, 아직도?
네. 아니 정신 원래 못 차렸는데 지금 이 상황인데 전광훈 목사 인간 띄고 보고 우리 관심 없다고 자기는 지방으로 내려가겠다고.
근데 더 중요한 건 지금 변호사들 난리 났어요.
그러니까 특검에서는 지금 그 이걸 그 심각하게 본다.
어.
윤석열 변호인단 쪽에서 유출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사실 그 유출한 것 자체가 심각할 건 하나도 없는데 이건 유- 주민등록번호를 안 지우고 보내가지고 주민등록번호가 노출되니까 아이 잘 됐다.
아,
요거 가지고 한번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등등 해서 한번 잡아버리자. 팩스 팩스 번호가 나와요.
아 팩스 번호가 나와버렸어?
예. 그러니까 팩스 팩스를 변호사 사무실 보내버리니까 아니 법원 그러니까 법원에서 받은 팩스 번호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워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세밀하지 않아 우리가.
변호사 사무실 팩스 번호가 나와버렸어? 그거 지우고 보냈어야지. <laughs> 지웠어야지.
나이 드신 분들이잖아요, 그분들.
<laughs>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요. 왜냐하면 다 그렇게 했거든 우리가.
그래서 간단하게 특정이 돼버렸구나.
번호가.
법원에서 변호사한테 준.
번호가.
네.
어.
그러니까 그거를 그 시간에 보내준 변호사 사무실 한 군데밖에 없고.